On my knee, he opens up his heart on the floor. Been waiting for this moment, but she's not
나 메고 왔는데 오늘? 나만 메고 왔어 오늘?
앞이 보이지 않아.
소스 준 거야.
네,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이거 맛있다.
맛있어?
안 먹었어?
생각했던 국밥이 전혀 아니야.
그렇게는 뭔가 다른 스타일이야.
태국 맛있어? 찍어 먹는 게 맛있어.
맛있다고?
별로 아니야? 아니야? 괜찮은데?
야, 나 여기서 아이스크림 사 먹었어.
여기 아이스크림이 있어?
진짜?
어.
좀 찍을게. 빼고 잘라야 돼.
잘 자른다, 되게.
내가 좋아하는 스타일.
그치? 나도 이게 좋아. 그 빵이 그,
맛있어? 너무 맛있어.
내가 왜 먹고 싶다는지 알겠어.
응?
내가 왜 먹고 싶다는지 알겠어.
치즈가 엄청 맛있네.
그치? 빵도 맛있어.
허리 나갈 뻔했어, 부산에서.
이렇게 건강하고.
자기야, 나 한 입 줘.
나도 한 입만. 맛있어? 존마탱이야?
장난 아니야. 아, 맛있지?
맛있어?
콜라 맛있는데?
오.
크림 안 돼.
시나몬? 너 뭐 먹을래? 자기야.
이거 뭐야, 어떻게 먹어야 돼?
자기야, 나도 그렇게 한 입만 줘봐.
2차 도전. 응? 응, 응. 진짜 세다. 근데 시나몬은 부드러운데?
이건 꽤 괜찮다.
응.
옷은 걸고 싶으면 저기 걸어도 되고.
감사합니다.
옆으로 돌려줄까? 네. 양쪽이 다 있으니까.
감사합니다.
나 근데 가끔씩 오빠가 많이
먹어줬어.
음.
맛있다.
맛있어.
술은 뭐가 좋을까요?
오! 완전 잘 보여.
너 많이 잤는데 왜 지쳐? 아까 너무 힘을 빼서 그래.
그러니까 내가 잠도 진짜 많이 자고.
프리미엄 아울렛 추러스 맛있네. 밤에 예쁘다면.
인스타에 엄청 뜯어라.
응. 근데 사람 진짜 많대.
이거 먹어도 돼?
어!
나은이 먹던 거?
먹던 거 아니야. 뜯어놓은 거야. 너무 많이 뜯어서.
진짜 잘 먹는다.
배불러?
배 안 불러.
나도 배 안 불러.
배 안 불러.
추러스 싹 가능.
뭐 먹어 그러면.
에이.
에이. 잘 딴다.
완전 잘 따라.
잘 딴다, 잘 딴다.
사진을 못 옮겼어요. 1도.
큰 거랑은 잘 안 되지. 진짜. 가다 보면 이런 멋진 view를 볼 수 있습니다.
아, 그냥 족발 사갖고
오늘도 마린시티는 고요하고 한적해요.
결제 이따가 한다 그러고
오, 가자미, 가자미.
비계가 너무 많아.
안 먹어, 먹어.
아, 너 먹어, 너 먹어. 비계 너무 많아서?
응. 아니야, 괜찮아.
팍팍팍팍팍팍.
위에 앉으면 되겠다.
기다려.
어.
아직 준비가 안 됐잖아.
뿌려?
응.
이렇게 왜 이렇게 계속 하고 싶은 거야?
이거 취향
이런 거 하면 안 되지.
상관없는데. 그런 거 부자연스럽잖아.
그래, 부자연스러우니까 그런 거지.
이런 것도?
쟤 안 나온다. <laughs>
들어간다잉.
멀어?
음. 음. 나 이만큼 먹을 거야.
아.
한 입 가득.
너무 막 못 나올 것 같은데.
너무 마.
뜨거워?
안 뜨거워. 너 입 작잖아.
응.
나 엄청 가볍게 넣을 수 있어.
해야 돼?
3인분에? 2인분이지 않을까? 세 줄이니까? 원래 한 줄 반이
많은 거 같아.
1인분이잖아. 사장님, 이거 2인분 맞죠? 감사합니다. 너무 많은.
되게 많은 거 같아. 수고했다.
수고했어.
조금만.
나 이만큼.
은근히
어?
어떡하지?
왜?
너무 맛있게 써서.
여행 갔다 와서 못 먹고 온 거 아니지, 우리? <laughs> 잘 먹고 온 거 알아서.